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두식입니다. 자, 현재 오월 이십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 시 삼십 분을 조금 지나고 있네요. 오늘 같이 볼 코인은요, 아이큐 코인입니다. 아이큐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하루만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는 게 아니죠. 자, 제가 최근 들어서 아이큐 코인 거의 매일같이 올려드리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역시 아이큐 코인 일단은 단기적인 관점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임 이어질지 안내를 해드린 후에 장기적인 관점으로도 어떤 식으로 움직여질지 한번 차트를 통해서 같이 알아볼 거고요. 자, 일단 오늘 현재 월요일장 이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일요일에는 하락이 나왔는데 불구하고 자, 오늘 이렇게 바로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는 점에서 아직은 아이큐 코인이 상승 추세 속에서 꺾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은 아이큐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단은 오월 초부터 아마 지속적으로 안내를 도와드렸을 겁니다. 자, 이 구간에서 최근에 계속해서 저점을 찍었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타이밍이다. 자, 아이큐 코인 뿐만이 아니고 다른 알트코인들 역시나 반등이 이런 식으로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아이큐 코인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요, 단기적으로 어떻게 보시면은 좋냐. 자, 일단 이 주황색 선 보이실 겁니다. 주황색 선 위로 올라와 준 만큼 지금부터는요, 자, 주황색 선은 지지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위쪽에 저항 라인이 이제 중요해지는데, 여기서 저항 라인은요, 이 구름대입니다. 이 구름대를 잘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토요일에도 구름대의 저항에 막혀서 올라가지 못한 모습, 그리고 일요일에는 저항이 너무 세게 있었기 때문에 하락까지 나왔던 모습이고요. 그런데 저항선과 지지선이 그렇게 멀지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자, 이제부터 수렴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여기서부터는요, 위로나 아래로나 방향을 잡아줘야 됩니다. 자, 하지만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도 그렇고 시세를 위로 올려주려는 그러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는 와중에도 처음에 영상 찍을 때는 이 퍼센트였는데 벌써 몇 분도 채 되지 않아서 삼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지금 저항대와 지지라인 근처인 만큼 어떻게 전략을 가지고 가냐에 따라서 제 수익을 얻을 수도 있겠고 손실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단기적으로 가지고 가실 분들은요, 이 윗구간에 다가오면은 매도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밑에 지지라인에 닿았을 때는 매수를 하면서 가지고 가는 전략 꼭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하지만 아이큐코인 같은 경우 제가 단기적인 관점 이런 식으로 안내를 도와드릴 수가 있겠고, 그렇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이큐코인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냐? 일단은 지금 상태, 지금 이 차트 일봉상으로 보는 이 관점은요, 빙산의 일각 부분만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장기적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보려면은 자, 아이큐 코인의 과거 차트 또한 같이 보면서 비교를 해 봐야 되는데요. 그래서 차트를 좀 길게 해서 보시자면은요, 이런 구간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큰 고점을 찍었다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에 왜 고점을 찍었냐, 그것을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가 이천이십 년에 있었죠. 자, 이천이십 년 오월 십오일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었고, 그로부터 일 년 후인 이천이십일 년에 굉장한 큰 상승을 했다라는 거겠죠. 그렇다면 지금 상황 이천이십사 년에서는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이미 지났죠. 그렇다면 이후에 가장 큰 상승은 이천이십오 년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보시면 과거에 비트코인 반감기 때 거래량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그런데 지금 상황 보시면은 지금 상황 비트코인 반감기에 거래량까지 동반을 해주면서 앞으로의 상승, 이천이십오 년의 상승을 더욱더 기대하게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꼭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거래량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지금 코인의 관심이 세계적으로 굉장하기 때문입니다. 코인들의 가격을 움직이는 세력들이나 고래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 자, 얘네가 보유하고 있는 비중 또한 늘어나고 있다라고 모두들 이제 아실 텐데요. 그렇다면 다음번 상승에서는요, 지금 있는 고래들, 지금 있는 세력들 외에 다른 고래와 다른 세력들 또한 또다시 진입할 가능성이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은 다음번 상승은 굉장한 큰 상승이 될 것입니다. 자, 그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이 될 거다라는 거고, 그 과정에서 주가는 이런 식으로 상승할 거고요. 저희는 상승하는 와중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자, 계속 이 과정에서 사고 팔고를 하면서 굉장한 큰 수익까지 얻어갈 수 있는 그러한 전략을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아이큐코인 같은 경우에는 매일같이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도 하고, 영상을 찍는 시간 이외에는요, 대부분을 코인들, 아이큐코인을 포함해서 다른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자, 그런 코인들을 제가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에 대한 목표가에 대한 전략까지 미리 다 구해둔 상태고요. 이러한 아이큐코인에 대한 목표가, 대응 방안, 매수가, 매도가 등 좀 더 디테일한 정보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 고두식과 함께하면서 아이큐 코인으로 큰 수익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아이큐라고 코인명 문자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에 대한 부분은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면서 구독하고요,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린다는 의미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에 대한 정보는 외부 유출 금지다라고 떡하니 써붙여 놨죠. 여기 외부 유출 금지다라는 이유는요, 제가 이 정보를 안내해 드리면은요, 갑자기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자, 수급이 꼬일 경우 원하는 목표가, 원하는 대응 방안을 진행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큐 코인 필요하신 분들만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큐 코인 이렇게 방송을 찍는 위에는 분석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코인이 어떻게 움직일지 공부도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코린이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코인 핵심 요약집을 하나 준비를 해 왔는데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자료들 담아놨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자료들에는요, 굉장히 좋은 정보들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것보다 제가 보면서 좀 더 쉽게 해서 만들어 놨고요. 이 자료들 보시면은요, 코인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코인하고도 비슷한 주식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요. 이 정보 받아서 안전하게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렇다면 코인 핵심 요약집 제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드려야겠죠. 자, 이것 또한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코린이, 코린이라고 문자 주시고 코인 핵심 요약집 꼭 한 번씩 받아가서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안에는요, 실전 매매법과 차트 보는 법, 캔들의 종류, 코인 용어들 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거 받아보시면은 굉장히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아이큐 코인 가지고 가면서 큰 수익까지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